안녕하세요. 이 학년 친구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과 곱셈구구, 일 단 곱셈구구와 영의 곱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책 사십팔 쪽과 사십구 쪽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보고 일의 몇 묶음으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판의 점수들을 보고 영의 곱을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표현한 내용을 보고 다시 곱셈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수학책 사십팔 쪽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학책 사십팔 쪽입니다. 자, 상자 한 개에 인형이 한 개씩 들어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자 한 개를 우리는 묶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걸 묶음이다. 이렇게 묶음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 개씩 한 묶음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한 개씩 한 묶음이다. 자, 그래서 상자 세 개에 들어있는 인형은 몇 개이냐요? 몇 개인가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인형이 상자에 한 개씩 들어가 있는데 이게 몇 묶음이에요? 한 개씩 몇 묶음이에요? 세 묶음이죠. 자, 이거를 곱셈으로 나타내면 일 곱하기 삼이라는 곱셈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삼은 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그림을 보고 상자를 묶음이라고 생각을 하면 곱셈으로 표현하기에 매우 편리하다라는 사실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상자 네 개. 자, 상자 네 개라는 거는 네 묶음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상자 네 개는 네 묶음이죠. 자, 그런데 그 묶음당 한 개씩 들어있으니까 한 개씩 네 묶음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배의 개념으로 이용을 해서 문제를 다시 풀면요. 일의 몇 배다? 일의 네 배라고 표현이 가능하고요. 이 일의 네 배를 곱셈으로 일 곱하기 사라고 표현이 되고 이 답은 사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상자 일곱 개에 들어가 있는 인형 개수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자 일곱 개라는 거는 일곱 묶음이죠. 일곱 묶음. 자, 그래서 일곱 묶음인데, 자, 한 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한 개씩 몇 묶음? 일곱 묶음. 그래서 이거를 곱셈으로 표현을 해주면 일 곱하기 칠이다. 그래서 일곱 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곱셈표를 만들어 보면요. 여러분들이 묶음이 하나씩 한 개씩 한 묶음, 한 개씩 두 묶음. 여기는 개가 되겠고 여기 위는 묶음이 되겠죠. 그래서 한 개씩 한 묶음은 하나, 한 개씩 두 묶음은 둘, 뭐 세 묶음은 셋, 넷. 묶음이 하나씩 늘어날수록 아, 일씩 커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묶음 하나당 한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의 곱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영의 곱에 대한 내용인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판을 돌려서 멈췄을 때 화살표가 가리키는 수만큼 점수를 얻는 놀이를 하였습니다. 도영이가 원판을 여섯 번 돌려서 얻은 점수를 알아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원판의 수라는 거는 여기는 점수가 되겠죠. 점수. 네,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 점, 일 점, 이 점, 삼 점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나온 횟수를 한번 보니까 영 점이 두 번 나왔고 일 점이 세 번 나왔고 이 점이 한 번 나왔고 삼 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를 점수를 셀 때는 자, 영 점이 두 번 나왔어요. 영 점이 두 번 나오면 몇 점일까요? 영 점이겠죠?
자, 일 점이 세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 개씩 세 묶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삼이 돼서 여기는 삼이라는 수가 나오고요. 여기는 삼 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는 거는 세 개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점수는 결국에 영 점이 되더라. 여기는 곱셈을 하면 영 점이 두 번 나왔는데, 자, 영 점이 두 번 나와봤자 영 점이죠. 자, 삼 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삼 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없겠죠. 이걸 곱셈으로 쓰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여기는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영과 어떤 수의 곱은 얼마인지 알 수가 있겠죠. 영과 어떤 수의 곱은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영과 어떤 수의 곱은 우리가 원판의 점수가 영 점일 때 두 번 나왔을 때 점수를 센 것으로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어떤 수와 영. 자, 삼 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요. 삼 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영 점이었죠. 자, 어떤 수에 영을 곱하더라도 무조건 그 답은 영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도영이가 얻은 점수는 이 선생님이 친 네모칸의 점수를 합하면 되겠죠. 그래서 삼 점과 이 점을 얻었으므로 총 오 점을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연수가 화살 열두 개를 쏘았습니다. 양궁을 했네요. 연수가 얻은 점수를 알아보는데요. 자, 점수판에는 점수판의 수는 이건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점수. 자, 영 점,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 점을 네 번 맞췄대요. 영 점을 네 번 맞췄대요. 그러면 영 점 네 번 맞춰봤다 점수가 나오나요? 안 나오죠. 자, 일 점을 네 번 맞췄대요. 한 번, 한 개씩 네 번 맞췄다. 그러면 일 곱하기 사는 사고. 자, 이 점을 세 번 맞췄대요. 이 점을 세 번 맞췄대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이렇게 맞췄다는 거죠. 그럼 이, 삼은 육이고 삼 점을 한 번 맞췄대요. 삼 점을 한 번 맞췄대요. 그러면 삼 점. 자, 사 점을 한 번도 맞추지 못했대요. 그러면 사 점을 한 번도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사 점에 대한 점수는 없죠. 그래서 빵 점이다. 그래서 연수가 얻은 점수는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삼 점 이렇게 해서 총 십삼 점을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두 다 수학 익힘책으로 펴주시기 바랍니다. 수학 익힘책은 수학 익힘책 삼십이 쪽과 삼십삼 쪽입니다. 수학 익힘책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익힘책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상자 한 개에 케이크가 한 개씩 들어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상자 한 개를 우리는 묶음이라고 생각을 해 봅시다. 자, 묶음이라고 해봤을 때 케이크가 한 개씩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는 케이크가 하나씩 몇 묶음이에요? 두 묶음이죠. 하나씩, 한 개씩. 두 묶음이다. 자, 여기는 몇 묶음이에요? 네 묶음이죠. 여기는 일곱 묶음이죠. 자, 그러면 한 개씩 두 묶음은 일 곱하기 이, 한 개씩 네 묶음은 일 곱하기 사. 그렇죠. 한 개씩 일곱 묶음은 일 곱하기 칠입니다. 그래서 자, 둘, 넷, 일곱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사과가 모두 몇 개인지 곱셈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셈으로 나타내면, 자, 접시 하나를 한 묶음이라고 하면 한 묶음에 한 개씩 들어가 있죠. 그렇죠? 이 접시를 한 묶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접시는 한 묶음.
자, 접시 한 개당 사과 한 개니까. 자, 그런데 묶음이 몇 개예요? 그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묶음이죠. 그래서 한 개씩 몇 묶음이다? 총 다섯 묶음이다 라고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묶음이고요. 이거를 배 개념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일에 몇 배? 다섯 배라고 표현이 가능하고, 일의 다섯 배를 곱셈으로 다시 표현을 해보면 일 곱하기 오라는 곱셈이 나오고요. 그래서 답은 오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밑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보면은 자, 첫 번째 문제 영 곱하기 오예요. 우리 원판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영을 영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섯을 횟수, 그 영 점이 나온 횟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영 점이 다섯 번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영 점이 다섯 번이 나오면 몇 점이 될 수 있어요? 오 점이 되나요? 아니죠. 영 점은 아무리 몇 번씩 나와봤자 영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 곱하기 오는 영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삼 곱하기 일은 뭐예요? 삼이죠. 자, 칠에다가 네모의 수를 곱했더니 영이 나와요. 어? 아무것도 없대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판의 점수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칠 점을, 칠 점을 몇 번 맞춰야 영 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몇 번, 칠 점을 몇 번 맞춰야 영 점이 나와요? 한 번도 맞출 수가 없어야겠죠. 한 번도 맞추지 못해야 영 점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자, 네모 곱하기 이는 영이죠. 네모 곱하기 이는 영. 자, 그러면 네모는, 자, 여기도 영을 곱해야겠죠. 어떤 수에 영을 곱해도 모두 다 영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답이 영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아, 어디선가 영이 곱해졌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 곱하기 구는 일의 아홉 배니까 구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음 페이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원판이 나왔습니다. 원판이 나왔는데 자, 곱셈을 이용해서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보니까 속 안에 있는 곱하기 일, 그러니까 이 파란색 부분과 초록색 부분을 곱하면 이 노란색 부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곱하기 일은 삼. 그렇죠. 일 곱하기 구는 구. 이렇게 초록색과 파란색을 곱해서 그 값을 이 부분, 이 노란색 부분에다가 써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 여기에 대한 값을 구하고 싶으면, 자, 여기 육과 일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육 곱하기 일이 되므로 여기 네모는 육이 됩니다. 자, 여기 팔을 한번 보세요. 팔은 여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곱하기 일이 팔이에요. 맞죠? 그러면 이 네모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당연히 팔이 들어가야겠죠. 여덟 번이, 여덟 개가 한 번 나왔을 때 팔이니까. 자, 네모개가, 네모개가 한 묶음이 있으니까 이게 팔이라고 하면은 한 묶음에는 여덟 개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칠 곱하기 일은 여러분들 칠 곱하기 일은 쉽죠? 칠 곱하기 일은 칠입니다. 그렇죠? 이런 부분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수학책에서 했던 내용이랑 똑같습니다. 오 번은 같이 한번 봅시다. 공에 적힌 수는 점수가 되겠죠? 공에 써져 있는 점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꺼낸 횟수. 자, 그러면 공에 적힌 수. 영이 적힌 공을 두 번 꺼냈대요. 그러면 영이 적힌 수를 두 번 꺼내면 여러분들 몇 점을 얻을 수 있어요? 점수를 못 얻죠. 그렇죠. 영 점을 두 번 뽑았대요. 영 점을 두 번 뽑으면 영 점이죠. 자, 일 점을 세 번 뽑았대요. 그래서 일 곱하기 삼이라고 표현이 되고요. 자, 이 점짜리 공을 한 번 뽑았대요. 그러면 이 점짜리 공을 한 번 뽑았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일은 이가 되겠고, 자, 삼 점짜리 공을 한 번도 뽑지 못했대요. 그러면 삼 점짜리 공을 한 번도 뽑지 못하기 때문에 점수는 영 점. 그래서 총 점수는, 얻은 점수는 이 네모칸 안에 있는 수를 더하면 되겠다. 그래서 삼 더하기 이다. 그래서 총 점수는 오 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달리기 경기에서 다음과 같이 등수에 따라 점수를 얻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중기내 반에는 일 등이 여섯 명, 이 등이 한 명, 삼 등이 다섯 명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중기내 반의 달리기 점수는 모두 몇 점일까요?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등을 삼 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삼 점을 얻고 이 등은 이 점을 얻고 삼 등은 일 점을 얻습니다. 그래서 일 등이 여섯 명이 나왔어요. 자, 여섯 명이, 자, 여기가 일 등이 여섯 명, 이 등이 몇 명이요? 한 명, 삼 등이 다섯 명 이렇게 있습니다. 맞죠? 자, 그래서 일 등이 여섯 명인데 이 여섯 명이 각각 삼 점씩 얻었다는 거죠. 자, 여섯 명이 각각 삼 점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 점이 여섯 묶음 있다라고 표현이 가능하겠죠. 삼 점씩 여섯 묶음이다. 왜? 삼 점이 여섯 명이기 때문에 한 명당 삼 점씩을 얻기 때문에 삼 점당 삼 점에 여섯 묶음이다. 이렇게 그러면 곱하기로 표현을 하면 곱하기로 표현을 하면 여기는 삼 곱하기 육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 점이 한 명이래요. 이 점이 한 명, 이 점씩 한 묶음이다. 그렇죠? 그럼 이걸 곱셈으로 표현하면 이 곱하기 일이다. 자, 삼 등이 다섯 명이래요. 그런데 <clears throat> 다섯 명 각각 일 점씩 얻었기 때문에 일 점이 다섯 묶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곱하기 오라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삼, 육에 십팔 더하기 이 곱하기 일은 이, 그리고 일 곱하기 오는 오 해서 총 점수는 중기내 반의 총 점수는 이십오 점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몇씩 몇 묶음이다 라는 것을 충분히 알아야만이 풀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다 라는 겁니다. 매우 어려운 문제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꼭, 자, 무엇에 무엇을 곱해줘야 되는지를 생각을 잘 해줘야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꼭 수업이 끝났다고 해서 책을 바로 덮지 마시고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